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오늘은 성도의 고난은 축복입니다 라는 제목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한 이야기인데요. 한 목사님이 이제 소천하고 나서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천국문에 딱 도착하니까 하나님께서 막 직접 나오셔서 그 목사님을 환, 격하게 막 환대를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천국에 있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아니, 하나님, 목사님만 대접하는 이유가 뭡니까? 땅에서도 존경받고 대접받았는데 천국에서도 그렇게 목사님이라고 특별 대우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랬더니 이 하나님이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가 천국에 오는 일이 정말 흔하지 않다 보니까 너무 반가워서 내가 격하게 환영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그만큼 목사라고 하지만 목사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목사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목사만의 문제입니까? 이 시대 교회가 욕먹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니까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비난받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모든 교회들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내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왜 이렇게 살아내는 것을 강조하며 중요시 여깁니까? 여러분, 일평생 목회를 하고 사역을 하더라도, 교회를 다니고 평생 예배를 드렸다고 하더라도 정작 우리의 삶이 그 고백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우리의 고백에 무슨 능력이 담길 수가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떠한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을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우리의 삶이 말씀을 살아낼 때 이 활자와 같은 글자들이 살아나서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어떤 자라고요? 행하는 자라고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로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천국에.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항상 돌아봐야 될 것이 나의 삶이 정말 천국을 가기에 합당한 자인지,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날마다 점검하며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빌립보 지역 많은 성도들에게 무엇을 권면하고 있냐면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여기까지요. 뭐, 뭐 하라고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여러분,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이야기하면서 아주 특별한 매우 중요한 한 역할을 제시하는 거예요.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뭐도 받게 한다고요? 고난도 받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받고 싶으십니까? 아멘이 한 분도 안 나오실 줄 알았어요. 여러분, 성도가 합당하게 살아가야 하는데 그중 한 가지가 뭐냐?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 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 당하는 것이 성도로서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어떤 거래를 하면 특히 교회라고 밝히잖아요. 손해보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어디로 가야 될지 막 고민하면서 어디 막 건물 찾고 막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제가 그렇게 찾으면서 깨달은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교회를 환영해주는 건물은 없더라고요. 우리나라 건축법이 교회에게는 굉장히 불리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교회에서 고난당하는 거예요. 사회생활을 하는 많은 남자 성도님들이 항상 회식 자리가 시험 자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상사가 권유하는 술을 거절해야 하는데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싸움과 다툼이 있겠어요. 저희 상사는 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나 얼마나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힘이 드시겠어요.
이것도 성도로서 세상 속에서 겪게 되는 고난입니다. 우리가 이런 고난 앞에서 어떤 믿음의 능력을 취해야 하겠습니까? 어떤 성도님은 고난 앞에서 정신 승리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여러분, 아니에요. 전, 정신 승리를 뛰어넘어서 고난을 진심으로 축복으로 여기고 성도의 특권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십칠 절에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생활을 하라라는 말씀을 원어로 보면 시민 노릇을 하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삶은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살아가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표현에서 이 표현은 그 당시에 어떤 최고 신분이었던 로마 시민권자를 빗대어서 한 비유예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그 당시에 최고로 여겨졌어요. 최고의 대우를 받았고요. 로마의 보호를 받았고요. 로마의 풍습에 따라 살았고요. 로마 시민권자가 다른 시민들은 다 야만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잖아요. 그러면 로마 시민권자들이 다른 사람들이랑은 다르게 살아가듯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도 다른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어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시민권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민권이 있으면 반드시 쫓아오는 게 있어요. 뭐예요? 의무가 따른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권리도 있지만 뭐가 있어요? 따라야 할 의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국방의 의무 있잖아요. 여러분, 일본과 중국이 막 어렵대요. 여러분, 목숨 거시겠어요? 걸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이 어렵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목숨 걸고 다 희생하면서 나아가, 나라를 지킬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었다는 것은 권리만 얻는 것이 아니라 의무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의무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의무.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 할 의무. 영원하지 않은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쫓는 것이 하나님 나라 시민의 의무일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렇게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따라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도 외국에서, 해외에서 외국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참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 당시는 더욱 그랬겠죠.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나라 시민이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만 가지고 미움을 받고 따돌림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고난이 오히려 축복이라는 거예요. 왜요? 빌립보서 오늘 본문의 이십팔 절을 보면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여러분, 어떤 증거래요? 우리를 향한 구원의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세요? 이것을 깨닫고 나면 내가 받는 고난이 우리에게 구원의 증거라는 것을 믿기 시작하면 더 이상 우리를 대적하는 그런 세력들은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한다? 그럼 우리는 고난과 더 가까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기뻐한다는 거예요. 고난을 축복으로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 당시에 핍박이 엄청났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요, 목숨을 내놓고 생명을 걸고 고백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 믿을 때 구원의 은혜도 받았지만 고난도 당할 것을 각오하고 그것을 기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사도행전에 보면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왜요? 그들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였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냥 단순한 정신 승리가 아니에요. 아, 잘 되겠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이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죽음은 우리에게 시작이다. 땅에 있는 장막집은 무너지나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고 구원받은 과 최후 승리할 것을 믿는 믿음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에 고난을 축복으로 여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말 성도로서 겪게 되는 고난을 축복이라고 여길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고난도 축복으로 여기는지를 볼 수 있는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것은 자녀에게도 주를 위한 고난의 길로 가기를 권면할 수 있는지를 점검해 보면 안다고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무너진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은 고난의 길을 가도 괜찮아요. 자신은 주님을 위해서 생명을 걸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주님, 자녀만큼은 편안한 길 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좋은 것인 줄 아는 것을 자녀들에게 권면하는 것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녀들이 어떻게든 공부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공부하면 좀 더 삶의 질이 나아지니까 계속 공부를 권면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공부만 하면 여러분 행복합니까? 공부 많이 해서 다 행복해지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게 정말 확실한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녀들에게 우리 강요하잖아요. 정말 자녀들에게 영원히 복된 확실한 길이 있는데 여러분, 근데 왜 그것은 강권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길로 가는 것이 기쁨이라고 고백을 하는데 왜 자녀들에게 우리가 주저할까요? 고난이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복음이 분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고난을 축복으로 고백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만약 고난이 특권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면 막 우리 마음 가운데 죄책감이 어쩌면 자리 잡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죄책감을 마음 가운데 갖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인격으로 만나면 여러분 모든 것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고난이 특권임을 믿어지게 되고 자녀에게도 그 고난의 길로 같이 걸어가자고 권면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예수님께 믿음을 구하며 나아갈 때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고난 속에서도 주님 이것이 우리 축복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주님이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은 참 신비합니다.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막 이루어 가더라고요. 역사적으로 봐도 한국에서 기독교가 부흥한 것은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막 부흥하고 있던 그 시기가 아닙니다. 일제시대와 육이오 정말 민족사의 그 고난을 당하면서 나라를 잃어버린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 나라를 지키고자 교회로, 교회를 중심으로 막 모였어요. 유럽의 기독교화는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복음을 알고 있는 민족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유럽 곳곳으로 흩어지면서부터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현대인의 특징 중 하나가 고난을 피하고 싶다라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 여러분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할렐루야, 고난도 축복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